우리도 서로 사랑할 수 있네. 우리는 주의 몸된 교회, 모든 지체가 하나 될 때 예수님의 마음을 닮아가며 고통과 즐거움 함께 나누네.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 안에서 우리 서로 이어져 주가 거하실 성전이 되네. 모퉁이 돌 되신 예수와 하나 되게 하신 성령 안에 함께 지어져 가네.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 안에서 우리 서로 이어져 주가 거하실 성전이 되네. 모퉁이 돌 되신 예수와 하나 되게 하신 성령 안에 함께 지어져 가네.
네, 후렴은 제가 불러드릴게요. 그러면 계속 연결될 수 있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빠른 곡 해봅시다. <laughs> 이거 어떻게 들어가기로 했나요? <laughs> 어떤 버전인가요? <clears throat> 피아 버전인가요? 마커스, 좋아요. 죄 많은
죄 많은 이 세상이 내 집 아니네. 내 모든 보화는 저 하늘에 있네. 저 천국 문을 열고 나를 부르네. 나는 이 세상에 정들 수 없도다. 주님 같은 친구 없도다. 저 천국 없으면 난 어떻게 하나. 저 천국 문을 열고 나를 부르네. 나는 이 세상에 잠들 수 없도다.
저 천국에서
저 천국에서 모두 날 기다리네. 내 주 예수 피로 죄 씻음 받았네. 나 비록 약하나 주님 날 지키리. 나는 이 세상에 잠들 수 없도다. 오 주님 같은 친구 없도다. 저 천국 없으면 난 어떻게 하나. 저 천국 문을 열고 나를 부르네. 나는 이 세상에 잠들 수 없도다. 땅에 나 길이 살겠네. 같은 승리를
잠깐 끊어가도 될까요? 잠깐만 죄송해요.
아, 아, 아.
이거 설명드리고 갈게요.
하나, 둘, 셋.
지금보다 지금 말씀하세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아, 아.
근데 거기에서 안 들리는 거야.
답답하긴 해.
엄청 커, 많이 커.
아.
이거 안 들린대요. 피아노 이거. 모니터.
하나, 둘, 셋.
응. 근데 지금 전체적으로 소리가 엄청 커요. 이거 마이크 다 커요. 지금 마이크가 작은 분은 너무 작고 큰 분은 너무 크고. 다시 노래를 저희가 네, 맞아요. 일단 마이크 음량부터 할게요. 처음부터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1번입니다. 하나, 둘, 셋. 준서랑 바꿔서 한번 해봤어.
준서 해보자.
하나 둘 하나 둘
너무 커요. <laughs>
하나 둘. 아. 아.
많이 커요. 그리고 모니터에서도 6번 소리가 저랑 비슷해요, 지금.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여기서 엄청 커요. <laughs> 이거 네.
아.
권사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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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함께 지어져 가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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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원래 권사님은 노래 부르면 소리가 작아져 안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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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요?
전도집사님 키워주세요.
네.
아, 이런 걸로 상처받지 않아.
아니, 근데 또 이렇게 찬양할 때에는 소리가 작아지니까
네. 네. 아,
조금만. 응.
아, 아,
아, 제 거는 메인 소리에서 너무 큰 것 같아요. 네, 울려요. <laughs> 하나, 둘, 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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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함께 지어져 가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 네.
너무 멋있어, 그치? 아니, 너무.
아, 네네네. 그건 괜찮은데, 네, 울려서 다시 저한테 돌아오는 그 감이 많이 커서 그래요. 자,
아.
네. 저희 할까요? 아까보다는 템포는 조금만 더 천천히 해주면, 조금만 천천히. 이렇게 빰빰빰빰빰빰빰빰 건반이 처음에 비트를 들어갈 때, 응. 네. 응. 땀, 땀, 땀. 누가 먼저 들어가요? 드럼이 먼저 가요? 어? 네, 좋아요.
하나님 세상이 내 집 아니네. 내 모든 보화는 저 하늘에 있네. 저 천국 문을 열고 나를 부르네. 나는 이 세상에 잠들 수 없도다. 또 주님 같은 친구
느려지면 안 돼. 느려지면 안 돼.
난 어떻게 하나. 저 천국 문을 열고 나를 부르네. 나는 이 세상에 잠들 수 없도다.
저 천국에서 모두,
저 천국에서 모두 날 기다리네. 내 주 예수 피로 죄 씻음 받았네.
비록 약하나 주님 날 지키네. 나는 이 세상에 정들 수 없도다. 오 주님 같은 친구 없도다. 저 천국 없으면 난 어떻게 하나. 저 천국 문을 열고 나를 부르네. 나는 이 세상에 정들 수 없도다. 저 영광의 땅에 나 길이 살겠네. 손잡고 승리를 외치는 성도들 그 기쁜 찬송 하늘 울려 퍼지네. 나는 이 세상에 정들 수 없도다. 저 주님 같은 친구 없도다. 저 천국 없으면 나 어떻게 하나. 저 천국 문을 열고 나를 부르네. 나는 이 세상에 정들 수 없도다. 오 주님 같은 친구 없도다. 저 천국 없으면 나 어떻게 하나. 저 천국 문을 열고 나를 부르네. 나는 이 세상에 정들 수 없도다. 오 주님 같은 친구 없도다. 저 천국 없으면 나 어떻게 하나. 저 천국 문을 열고 나를 부르네. 나는 이 세상에 정들 수 없도다.
끊으면 안 되고 느려지면 안 되고 내가 늘 의지하는 바로 연결해서 갈게요. 나는 이 세상에 정들 수 없도다 해서 넘어가는 거 해보겠습니다.
이 세상에 정들 수 없도다. 내가 늘 의지하는 예수 나의 상처 입으신 여인 불쌍하게 여기사 위로하여 주시니 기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늘 의지하는 예수 나의 상처 심령을 불쌍하게 여기사 위로하여 주시니 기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의지하는 예수, 나의 사모하는 친구, 나의.